그 문제 9번도 니네 그 특강 거기 뭐야 지수로그 계산 특강에 거의 유사한 문제가 좀 있기는 한데 이건 순서상의 개수를 세야 돼서 풀어준 것도 조금 있는 바이고, 그 다음에 이거를 풀 때 얘들아 크게 두 가지로 얘들아 푸는데 항상 지수를 사용한 풀이랑 로그를 사용한 풀이는 둘이 얘들아 그냥 대체 관계에 있어. 둘 다 괜찮아. 그러니까 시작을 할 때 얘들아 너희가 이 문제가 여기 양변에 우리한테 얘들아 문제에서 준 게 밑이 b인 로그를 준 거잖아. 그러니까 양변에 얘들아 밑이 b인 로그를 씌워서 풀 수도 있고, 내가 밑이 b인 로그를 좀 씌워 볼게요. 그럼 이렇게 내가 좀 써도 괜찮나? 이건 바로 0이지? 이거 괜찮니? 로그 b의 1이니까. 그럼 얘가 마3이니까 얘는 몇인 거야? 3인 거 맞아? 그래서 너희가 로그 b의 a가 2분의 3이다. 그럼 로그 뭐 a의 b는 3분의 2이다. 이런 식으로 얘들아 양변 로그 씌워서 얘들아 풀어줄 수도 있고, 니네 어차피 얘들아 이 부분 계산하면 m의 로그 b의 a 더하기 n분의 1이 10 이렇게 지금 나오게, 2분의 n이구나. 여기에서 2분의 n 요게 얘들아 10이라고 써줄 수가 있는 거잖아. 그러면 로그 b의 a가 2분의 3이니까 너희가 이제 3m 더하기 n이 20이 나와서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뭐 해주면 돼? 말 그대로 그냥 노가다 해서 구해줄 수밖에 없는 거 맞아? 그래서 지금처럼 얘들아 결과적으로 너희가 써놓게 빨간색으로 3m 플러스 n이 20인 순서쌍을 우리가 구해서 양변에 로그를 취할 수도 있는데 또 어떤 식으로 갈 수도 있냐면은 얘가 얘들아 지금 이 부분 봤을 때 밑도 b고 진수엔 a도 있고 b도 있잖아. 그래서 a를 b로 고쳐버리는 거야. A 제곱이 얘들아 b의 3승인 거 맞아? 양변에 b 3승 곱해주게 되면 그럼 a는 뭐가 되니 얘들아? B의 2분의 3승이다 라고 써줄 수가 있잖아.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로그 b에 a에다가 얘들아 b의 2분의 3승을 넣어주게 되면 b의 2분의 3m 곱하기 얘들아 b의 2분의 n 이렇게 얘들아 써줄 수가 있으니까 얘도 이제 2분의 3m 더하기 2분의 n 이렇게 나오게 되지 않니? 요게 이제 10이니까 똑같이 3m 더하기 n이 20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아무튼 기출에도 있는, 왜냐면 로그를 씌우는 풀이랑 그냥 내가 a를 b로 고친 거 이런 풀이 두 가지가 얘들아 이제 오랜만에 보는 한번 보여주려고 얘들아 내가 좀 풀어준 내용이 되는 거고. 자, 우리 3m 더하기 n이 20인 거는 좀 찾아줘야 되는데 m 더하기 n이 얘들아 최소가 돼야지 돼. 그리고 이거 니네 항상 그 산수, 그러니까 이건 물론 산술기하 문제를 풀 건 아니긴 한데 항상 우리가 머릿속에 산술기하 평균 정도는 가지고 있긴 해야 되거든. 이건 산술기하 문제가 아니긴 하지만은 이게 얘들아 두 수의 합의 최소는 m과 n이 얘들아 제일 얘들아 비슷한 값일 때 최소가 나온다라는 것도 너희가 산술기하에서 알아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 안 그러면 너희가 이제 일일이 다 우리가 좀 구해줘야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3m과 n 있지 얘들아. 3m과 n의 합이 20이 나올 때, 그러니까 제일 비슷한 것 중에 얘들아 찍어도 괜찮은 거라, 예를 들어 m이 5고 n이 5인 것도 있고 6이고 2인 것도 있고 4이고 얘들아 8인 거 이렇게 좀 나오지 않겠니? 이거 괜찮아 얘들아. 이 두 값이 얘들아 그 뭐 두 값을 찾아줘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최소값은 얘들아 지금 더해보면 뭐 나오니? 8 나오게 되지 않겠니? 그러니까 그 가운데서 몇 개만 구해서 풀 수도 있고, 이게 좀 힘들면 그냥 3m 더하기 n 20 나오는 거 다 찾아 얘들아. 너희가 이제 뭐 1 넣어주면은 17 나올 거고 2 넣어주면은 14 나올 거고 쭉 찾을 수 있잖아, 그치? 거기에서 너희가 이제 더해보면 최소값이 8 나오는구나. 이렇게 좀 풀 수가 있고요.